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용하는 날입니다. 애공이 문정한데 자왈 문무지정이 포제방책하니 기인이 존적 기정이 그하고 기인이 무적 기정이 시야임이라. 인도는 민정하고 지도는 민수하니 부정야자는 포노야니라. 고로 위정이 제인나니 치인 이신이요 수신 이도요 수도 이인이니라. 노나라 애공이 공자에게 정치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공자가 대답하시기를 문무의 정치가, 문왕과 무왕의 정치가 포제 방책하니 역사책에 실려 있으니, 방책은 역사책입니다. 뭐 죽간, 그 당시로 하면 이제 죽간이죠. 죽간. 대나무를 쪼개가지고 잘 다듬어서 거기다 글씨를 써 놓았거나 또 뭐 널판지에다가 써놨거나 그런 게 이제 방책인데, 요새 말로 하자면 뭐 책에 있는 겁니다. 책에. 방책에 실려 있으니 그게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그 사람이 있으면 그 정치가 들려지고, 그 사람이라는 건 임금입니다. 훌륭한 임금이 있으면은 그 나라 정치가 잘 일어나고, 요 끝자는 일어날 끝자입니다. 덜 끝자. 그 사람이 없으면, 그 나라에 훌륭한 군주가 없다면 그 나라에는 정치가 식어버린다니라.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그 군왕이 한 사람이 옳은 사람이 나오느냐, 성군이 나오느냐, 덕군이 나오느냐, 아니면 뭐 흉악한 뭐 그런 폭군이 나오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결정지어진다. 그래서 은나라 같은 사람들 마지막에 그 주가 너무 뭐 폭정을 해가지고 주나라 무왕이 가서 정벌 해가지고 은나라를 구출해 주지 않는가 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 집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나면 그 집안이 일어나고, 한 사람이 없어지면 그 집안도 뭐 또 뭐 쇠락하게 되고, 이 1인이라는 이게 아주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의 소. 그래서 일적일지 다적일 일미진중의 함시방, 그 상대사 법성게 일이라는 것을 대단히 강조하고 있는가 봐요. 예. 다시 한번 대드리겠습니다. 자왈 문왕과 무왕의 정치가 그 방책에 펴져 있으니, 방책은 역사책이죠. 뭐.
그 사람이 있게 되면 그 나라 정치가 일어나게 되고 불꽃 일어나듯이 활활 살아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없어져 버리면 그 나라의 정치가 멸하여 버린다. 요거 실식자, 멸할 식자입니다. 인도는 민정하고 사람의 도라고 하는 것은 정치에 민감합니다. 정치를 잘하고 어진 임금이 성군이 나와가지고 정치를 잘하면 사람 사는 그 백성들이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그 윤택해지지 않는가 봐. 그래서 인도는 사람의 도라고 하는 것은 정치에 민감합니다. 오늘날도 더 그렇습니다. 오늘날은 뭐 매스컴 시대고 또 민주화된 시대다 보니까 대단히 정치에 민감하지요. 그런데 이제 그렇듯이 땅의 도라고 하는 것은 나무에 민감하다. 땅이라는 것은 그래서 비옥하면 나무가 잘 크고 이파리도 무성하게 피고 꽃도 잘 피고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미끄럼을 하지 않는가 봐. 그러면 배도 잘 되고 보리도 잘 되고 지도는 민수하다. 어떤 재갈 땅에다 나무를 심느냐, 비옥진 땅에다 나무를 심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도 환경에 대단히 민감하지 않습니까? 인도는 민정, 지도는 땅에 나무에게 민감하니 대저 정치라는 것은 포로와 같느니라. 포로, 창포, 포, 갈대, 갈대, 여, 갈대, 노 그렇습니다. 정치라는 것은 포로와 같아가지고 창포의 번식력이 대단히 강하지 않습니까? 이 갈대도 번식력이 엄청 강합니다. 우리 집 앞에 조그마한 개천에 갈대가 저 밑에 하나 있었는데 언제 막 여기까지 싹 차고 올라와서 막 꽉 메어가 있습니다. 그 뭐 여수가 아니고 순천 그 뭐 갈대밭에 한번 가보세요. 그 강한한 갯벌에 갈대가 쫙 펼치지 아닌가. 이 창포도요. 우리 집 앞에 심어놨는데 군데군데 창포가 올라옵니다. 그런 게 창포하고 갈대라는 것은 정치처럼 그렇게 민감하게 퍼져간다 이 말입니다. 한번 더 해드릴게요. 사람이 돌아오는 것은 정치에 민감하고 땅이 돌아오는 것은 나무에 민감하니 대저 정치라는 것은 갈대와 창포와 같느니라. 창포와 갈대와 같느니라. 고로 위정이 재인하니, 그렇기 때문에 정치를 하는 것이 사람에게 있으니 지인이신하고 사람은 써 자기 자신으로서 취하고 사람을 취하기를 자기 자신으로서 사람을 취한다. 이 군주가 훌륭한 신하를 취하는 것은 자기가 먼저 훌륭한 사람이 돼야 어진 임금 신하가 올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꼭 이상한 임금 밑에는 이상한 신하들만 모여드는 겁니다. 그게 지인이신이 안 돼 그렇거든요. 그 참 중요한 얘기죠. 사람을 취하는 데는 내 자신이 솔선수범해서 뭐든지 지행합일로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일치되어야 된다. 이 솔선수범하는 것입니다. 지인이신하고 수신이돈이라. 몸을 닦는 것은 도에 입각했다. 사람을 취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원칙 기준점이고 수신하는 것은 도가 기준점입니다. 도에 안 맞는 수신을 한다. 그러면 뭐 사욕을 가지고 수신을 한다. 그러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지요. 우리가 수신한다, 수행을 한다는 것은 도에 딱 맞춰가지고 도에 입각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도에 입각하지 않으면요, 수신 헌이라는 거죠. 뭐 이런 수신 저런 수신 다 이지 않겠습니까? 수신하기를 도로서 해야 되고, 또 수도하기를, 도를 닦는 것은 어진으로서 했나. 이 어질인자는 사람다울 인자거든요. 사람다울 인자. 한 사람이 있을 적에는 사람답지 않아도 괜찮아요. 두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사람다운 사람 냄새가 나야 되고, 사람이라고 하는 그 어떤 원칙성이 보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 어질인자는 사람인 변의 두이자인가비. 예, 두 사람 이상이 있을 적에 그 인간미를 발산하는 거, 인향, 사람이 가지고 있는 향기를 발산하는 거, 덕향, 사람이 가지고 있는 덕의 향기를 발산하는 거. 이게 어질인자입니다. 어질다, 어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얼른 납득이 안 오지요. 그러니까 인자가 사람다울 인자입니다. 사람 냄새 날 인, 사람 덕향이 풍겨 나올 인자입니다. 이 어질 인자가. 한번 더 해드리겠어요. 정치를 하는 것은 사람에게 있으니 훌륭한 군주에 있다 이 말이에요. 훌륭한 군주가 사람을 취하는데 자기가 솔선수범해 지는 안 하고 뭐 신하들 보고 시키고 백성만 보고 시키고 이러면 그 군주는 못 쓰는 거지요. 조선시대 군주가 대부분 다 그랬습니다. 지인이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수신이도를 해야 되고, 몸을 닦는데 도에 맞게끔 해야 되고, 도를 닦는 데는 의인의 그 원칙과 기준점을 딱 세워놓고 해야 된다. 이신, 이도, 이인 이 세 가지 써있자인데, 몸으로서 하고 도로서 하고 인으로서 하고, 참 이 중용의 글이요, 너무너무 우리 가슴에 와닿고 좋습니다. 꼭 중용을 여러분들 애독하고 애송해 보세요. 인자는 인야니 친친이 위대하고 의자는 의하니 존현이 위대하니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예소생야니라. 인자는 인야니 친친이 위대하고 의자는 의하니 존현이 위대하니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예소생야니라. 어질다는 것은 사람이니니, 이 어질인자가 사람인 변에 두 이자. 어질다는 건 뭐 인간답다 이말. 인간다운 게 인간인가 어질지 못하다, 인간답지 못하다 그 말이거든요. 아, 그 사람 어질다. 참으로 인간 냄새가 나고 어진 사람이다. 인간다운 사람이다. 인간인데요, 인간답지 못한 사람이 이 지구상에 <laughs> 말도 못하기 많습니다. 사람은 얼굴만 사람을 모양을 하고 있고, 그래서 말과 소에다 옷을 입혀놓은 것과 같다라고 한 말이 민심보가 있습니다. 마우이 금거라. 말과 소에다 옷을 입혀놓은 것이다. 얼마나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고 사람 냄새가 안 나고 비인간화적이고 비인정적이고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그런 사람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 중용에서 지금 강조하는 것은 어질다는 이 공자의 핵심 사상이 어질다는 어질인지 아닌가 비. 맹자는 어리로울 의자고, 어질다는 것은 사람다울 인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친친이 위대하고 친한 사람과 친한 것이 위대하고, 여기 친친이라 할 때 밑에 친자는 어버이 친자입니다. 어버이와 친하게 지내는 것이 위대하고, 부모하고 친하게 아니 지내면 그거는 안 되는 거죠. 거기서 모든 게 출발하는 거 아닌가. 부모에게 친하게 잘 지내면 부자유친이기 때문에 옆에 뭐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다 되는 거 아닙니까? 어버이와 친하게 지낸다. 밑에는 어버이라는 명사가 되고 위에 친자는 친하게 지낸다는 동사가 되는 겁니다. 항상 같은 글자가 두 개가 나올 적에는 형용사가 아니 되면 이렇게 밑에 글자는 명사로 위에 글자는 동사로 새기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버이와 친한 것이 크게 되고, 그 이순신 장군 같은 분도 보면 엄마가 참 나라를 충성을 하려고 해도 나라가 없고 부모에게 효도를 하려고 해도 부모가 아니 계시고, 정일웅 장군도 엄마 만나보러 하동까지 금남까지 왔다 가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곤양에 와서 이강학 곤양 군수를 만나가지고 이강학이 이제 진주 성 전투에 간다고 정일웅 장군 보고 곤양 군수를 좀 맡아 하라고 이렇게 했던 일도 있습니다. 엄마 보러 왔다가 곤양 군에 들렸더니 그렇게 했던 일이 있습니다. 이게 부모를 가까이 한다. 부모와 친하게 지낸다. 이 부자유친이 되는데 잘 안 되는 <laughs> 경우가 많지요. 의리로운 것은, 의자라는 것은 마땅한 것이, 의리가 마땅한 안중근 의사, 뭐 의준열사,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의유서, 부모유신, 의리로운 의자, 이거는 마땅한 거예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 마땅하다는 가장 다른 게 필요 없다. 그 한 가지 오로지 그것만, 그 정신세계만 마땅한 거예요. 의리라는 것은 마땅한 정신세계다 이 말입니다. 존현이 현자를 존중하는 것이 위대하니. 현자를 우리가 존중할 줄 알아야 됩니다. 현자를 존중한다는, 내가 늘 하는 말이 그거 아닌가요? 왜 인생이 태어났느냐? 아름다움을 만나기 위해서 태어났다. 왜 사느냐? 현자를 만나기 위해서 산다. 왜 죽느냐? 위대한 여운을 남기기 위해서 죽는다. 그건 내가 한 말 중에 아주 히트송입니다. 현자를 존중하지 않냐고 꼭 나쁜 사람을 존중하고 현자를 배격하고 현자를 모함하고 시기 질투하고, 그게 우리 이 한 사회의 단면이면서도 병폐가 지금 많이 깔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를 존중할 줄 아는 그런 안목을 가져야 되고 그런 인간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인성이 우리가 개조가 되고 개변이 돼야만이 훌륭한 사회가 되고 건강한 사회가 되고 건강한 민족이 되고 건강한 국가가 되는 겁니다. 현자를 존중하는 것, 존현. 우리 그렇게 하면 살아갑시다요. 현자를 존중하는 것이 위대하니 크게 지대한 것이 되니 친친지세와 부모를 친히 하면서 줄에 드는 것과 부모를 친히 하는 부자유친하면서 이 새가 죽일 살자인데 문전세도를 한다 할 때 이 줄에 들을 세자입니다. 사방에서 우리 집에 뭐 좋은 상품이 있다, 우리 집에 좋은 물건이 있다, 그 집에 약이 뭐 잘 닿는다, 응? 그 집에 가면 뭐 좋은 것이 있다라면 저 사방에서 차츰차츰 줄에 들어오지 않는가 하면 개 잡는 통발처럼, 응? 그게 새입니다. 줄에 들 새.
부자유친을 해서 그렇게 하는 그 사고와 방식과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이 이렇게 강한한 데서 핵심으로 줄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현자를 존중하는 그런 등이 예소생이 아니라 예가 발생하는 바이니라. 바로 예라는 게 어디서 사느냐? 예라고 하는 질서 기준의 질서의 최고 기준이 예입니다. 이 예라는 글자가요, 내가 한번 써드릴게요. 이 예자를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떡입니다. 김이 나는 밥이나 떡 같은 거예요. 요 밑에 이게 제기거든요. 제기. 제기 위에서 떡을 구해 놓으니까 김이 모락모락 올라가는 겁니다. 그걸 옆에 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보고 있다는 절을 한다는 뜻입니다. 보고만 있어가 되겠습니까? 절을 하는 거죠. 우리가 절을 한다는 것은 예를 올리는 거 아닙니까? 상대를 존중하고. 제사 지내는 것도 다 이런 거 아닙니까? 뭐 제례, 예? 무슨 제례식을 올린다. 그래서 이 예가 발생하는 바에 된다. 친친지세와 친한 이로부터 이렇게 부자유친으로부터 추려 들어오는 것과 현자를 존중하는 등이 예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고로 군자 불가이 불수신이니 사수신인데 불가이 불사친이요 사사친인된 불가이 부지인이요 사진인데 불가이 부지천이니라. 고로 군자 불가이 불수신이니 사수신인데 불가이 불사친이요 사사 친인된 불가이 부지인이요 사진인된 불가이 부지천이니라. 때문에 군자는 가히 수신하지 않을 수가 없다. 군자는 수신을 해야 됩니다. 수행이 잘 돼야 되고 수신이 잘 돼야 군자지. 수신이 안 돼가 조선조 500년의 유학자들 수신이 된 사람 봤습니까? 아무도 수신된 사람이 없습니다. 율곡 선생이나 뭐 수신이 잘 돼 있는가. 그 이탈 사람들 뭐 글 잘하는 글쟁이고, 글 팔아먹고 사는 사람들이고, 권력 팔아먹고 사는 사람이고, 권력에 기대가지고 좀 더 오래 지속되려고 그런 모략이나 하고 그런 사람들이죠. 그거는 수신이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수신이 잘 되면은 뭘 하든 상관이 있습니까? 집에서 뭐 농사를 지어도 상관없고, 강가에 낚시질을 해도 상관이 없고, 무슨 뭐 공장에 가서 일을 해도 상관이 없고, 아무 상관없는 거 아닌가. 군자는 수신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수신한다는 게 그 분야에서 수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붙어 먹고 뭐 오래오래 벼슬자리 누리려 하고 그건 수신하는 거 아닙니다. 그건 욕심이죠. 사수신인된 수신을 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할진대 가이서 어버이를 섬기지 아니할 수. 부모를 잘 섬겨야 수신이 되는 거죠. 부모는 잘 못 섬기는데 수신이 잘 됐다는 사람은 이 천하에는 없는 겁니다. 바로 수신 그 자체가 부모를 잘 섬긴다. 부모 잘 섬기는 게 뭡니까? 맛있는 음식 봉양하고, 내가 수신이 대학에서 처음 대목에 나오는 게 수신지혜가 수신이 경제력을 확보하는 게라 내가 그랬습니다. 이 부모를 잘 섬기는 게 수신 아닌가. 부모를 잘 섬기려면 장에 가서 뭐 맛있는 계기도 사가지고 오고 맛있는 반찬도 사가지고 그래서 잘 만들어서 대접하는 게 부모를 잘 섬기는 거다니까. 부모가 먹고 싶은 것도 안 먹고 약도 안 못 자시고 그러면 그게 수신이 되는 겁니까? 이 수신이라는 말 이건 내가 몇 번 강조를 합니다. 경제력을 확보하는 게라고. 수신. 사수신인된 수신을 생각할진대는 가이서 부모를 섬기지 아니할 수가 없다. 부모를 섬기면 부모도 섬겨야 되지만 제사도 받들어야 되고 집안도 받들어야 되고 자녀도 길러야 되고 처자도 양육해야 되고 그게 다 수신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사친인된 부모를 섬기는 것을 생각할진대는 불가이 부진이라. 그러면 부모만 잘해야 되냐? 사람도 알지 않을 수가 없어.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저기 있다 하면 그거 찾아가서 뭘 배우고 물어보고 가까이 모시고 해야죠. 불가이 부진. 가이스 사람을 알지 아니할 수가 없다. 사람이 사람을 알아보는 눈, 이걸 맹안종사라 그래요. 밝을 명자, 눈한자. 눈이 밝은 사람이 사람이 사람을 알아보는 눈, 맹안종사가 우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 좋은 사람이 옆에 있는데도 몰라본다. 그러면 사람을 모르는 건 그건 맹안이 아니고 암안이 어두운 눈이죠. 그러면 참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알아봐야 된다. 보석 감정가라야 보석을 감정하듯이 성인이라야 능지 성인이라. 성인의 경지에 가야 성인을 알아본다. 사람이 경지에 가야 사람을 알아보니, 비인간적인 사람은요 사람을 몰라보는 겁니다. 배격하고 모함하고 질투하고 음모하고, 예? 라이벌 의식이나 갖고 온갖 군소리를 다 하고 못된 소리를 다 하고, 그게 우리가 이 살아가는 한 이 현재 사회의 한 단면이면서 옛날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사지인인된 사람을 알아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할진대는 불가이 부지천이라 가히 하늘을 알지 아니할 수가 없다. 하늘과 땅, 하늘에서 뭡니까? 요즘처럼 비를 많이 내려서 또 모를 심게 해주고, 요즘 참 하늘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예. 부지천, 바람이 적당하게 불게 해서 또 이렇게 우리 생활에 도움을 주고, 하늘이 하는 일이 구름을 끼게 하고 우로를 내리게 하고 바람을 불게 하고 또 사계절 변화를 가져오는 것도 하늘이 하는 일 아닙니까? 낮과 밤이 이렇게 교체되는 것도 하늘이 하는 일이고, 그렇게 인간 세상을 알고 싶어 할진대는 하늘이 하는 행위 자체를, 하늘이 하고 있는 그 법칙을 알지 않을 수가 없다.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제일 중요한 게 우로를 내리고 바람이 불게 하고, 사계절을 바꾸고 해와 달을 뜨게 해서 낮과 밤을 구별하고, 이게 하늘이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인간 생활에 유용한 일로 하는 것이 하늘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의 이치를 알아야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할게요. 애공이 문정한데 자왈 문무지정이 포제방제가니 기인이 존저 기정이 그하고 기인이, 여기 망자인데 읽을 적에는 무자로 읽어야 됩니다. 기인이 무저 기정이 식이니라. 인도는 민정하고 지도는 민수하니 부정야자는 포로야니라. 고로 위정이 제인하니 지인 이신이요 수신 이도요 수도 일인이라. 인자는 인야니 진친이 위대하고 의자는 의하니 존현이 위대하니 친친지세와 존현지 등이 예소생아니라. 고로 군자 불가이 불수신이니 사수신인된 불가이 불사친이요 사사친인된 불가이 부지인이요 지사진인된 불가이 부지천이라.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래 주시면은 강의가 힘을 받아서 더 잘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상입니다.